폭싹 속았수다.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는 가족 간의 갈등을 중심으로 한 이야기로 현대 사회에서 많은 이들이 겪는 복잡한 감정과 관계를 사실적으로 그려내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가족이라는 가장 가까운 존재와의 갈등이 어떻게 발생하는지, 그리고 그 갈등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는지를 섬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가족 간의 갈등은 때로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이지만 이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가족 간의 갈등의 양상. 드라마의 주인공 민수는 전통적인 가치관을 가진 아버지와 현대적인 사고방식을 지닌 자신 사이에서 갈등을 겪습니다. 아버지는 민수가 안정된 직장에 취업하고 전통적인 길을 따르기를 원하지만 민수는 자신의 꿈을 쫓아 창의적인 분야에서 일하고 싶어 합니다. 이러한 갈등은 단순한 세대 차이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각자의 가치관과 삶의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민수는 아버지의 기대에 부응하고 싶지만 동시에 자신의 꿈을 포기할 수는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또한 민수의 어머니는 두 사람 사이에서 중재자 역할을 하려 하지만 그녀 역시 두 사람의 갈등으로 인해 힘들어합니다. 어머니는 가족의 화합을 원하지만 아버지와 민수의 갈등이 심화될수록 그녀의 마음은 더욱 무거워집니다. 이러한 상황은 가족 간의 갈등이 단순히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가족 구성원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갈등의 심화. 갈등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욱 심화됩니다. 민수는 아버지와의 대화에서 점점 더 많은 상처를 받게 되고 아버지는 민수가 자신의 기대에 부응하지 않는 것에 실망하게 됩니다. 이러한 감정은 서로를 더욱 멀어지게 만들고 결국에는 대화조차 하지 않게 되는 상황에 이릅니다. 드라마는 이러한 갈등의 심화를 통해 가족 간의 소통 부족이 얼마나 큰 문제인지, 그리고 그로 인해 발생하는 감정적 고통을 사실적으로 묘사합니다. 민수는 아버지와의 갈등으로 인해 점점 더 외로움을 느끼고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혼란을 겪게 됩니다. 그는 아버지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의 꿈과 욕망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러한 갈등은 단순히 세대 간의 차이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서로에 대한 이해 부족과 소통의 부재에서 기인합니다. 드라마는 이러한 갈등을 통해 현대 사회에서 많은 가족들이 겪는 현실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갈등의 해결 과정. 드라마는 갈등이 심화된 후 이를 해결하기 위한 과정을 섬세하게 그려냅니다. 민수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는 아버지와의 대화에서 자신의 꿈과 욕망을 이야기하며 아버지에게 자신의 입장을 이해해 달라고 요청합니다. 이러한 대화는 처음에는 어려움을 겪지만 민수가 자신의 진심을 전하자 아버지도 조금씩 마음을 열게 됩니다.
아버지는 민수의 이야기를 듣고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아들에게 큰 부담을 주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는 민수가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을 지지하기로 결심하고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이러한 과정은 가족 간의 갈등이 해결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드라마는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서로의 이야기를 듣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소통의 중요성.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는 가족 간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소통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민수와 아버지의 갈등이 심화되었을 때 그들은 서로의 이야기를 듣지 않았고 그로 인해 오해와 상처가 쌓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민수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아버지가 이를 받아들이면서 상황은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줍니다. 가족 간의 갈등은 종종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지 못하는 데서 비롯됩니다. 민수와 아버지는 서로의 가치관과 삶의 방식을 이해하려고 노력함으로써 갈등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드라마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 소통이 갈등 해결의 열쇠임을 강조하며 가족 간의 대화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줍니다. 이해와 수용. 갈등이 해결되는 과정에서 민수와 아버지는 서로를 이해하고 수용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민수는 아버지가 자신의 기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고 아버지는 민수가 자신의 꿈을 쫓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이해와 수용은 가족 간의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드라마는 가족 간의 갈등이 단순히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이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성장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민수와 아버지는 갈등을 겪으면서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게 되고 그로 인해 더욱 가까워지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은 가족 간의 갈등이 오히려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음을 잘 보여줍니다. 결론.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는 가족 간의 갈등을 사실적으로 그려내며 이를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과정을 보여줍니다. 갈등은 때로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이지만 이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음을 드라마는 잘 전달합니다. 소통의 중요성, 이해와 수용의 필요성은 현대 사회에서 많은 이들이 잊고 지내기 쉬운 부분입니다. 이 드라마는 그러한 메시지를 통해 가족 간의 관계를 더욱 소중히 여기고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줍니다. 결국 폭싹 속았수다는 가족 간의 갈등이 단순한 문제 해결을 넘어 서로를 이해하고 성장하는 과정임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메시지는 많은 이들에게 위로가 되고 가족 간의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드라마는 우리에게 가족의 소중함과 함께 갈등을 통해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하며 현대 사회에서 우리가 잊고 지내기 쉬운 중요한 가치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는 컬러테라피 전문 교육기관으로 컬러심리상담사 일 급, 컬러심리상담전문가 일 급, 그림책 컬러상담사 일 급, 컬러학습코칭지도사 일 급, 컬러진로코칭지도사 일 급, 컬러테라피 강사 과정 등의 자격증 교육과 컬러 심리 상담, 기업 연수, 기업 강의, 힐링 강의, 체험 행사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